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저는 하이텐션 바버샵 대표 장고 바버입니다. 제가 이제 4개월 정도 접어들었는데 외부에서 barber들이나 살롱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저희 샵으로 오셔서 이제 barbering 교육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 교육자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제가 사용하는 tool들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쓰는 tool들에 대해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clipper는 왈 브랜드의 Super Taper clipper예요. 이 clipper는 제가 처음 barber를 시작했을 때 사용을 했었고, 왈 clipper 중에서는 가장 기본이 되고 보급형 clipper입니다. 이거는 유선 clipper인데, 무선 clipper는 무선에 비해서 파워가 월등히 셉니다. Super Vibrator라는 별명을 갖고 있을 정도로 진동이 엄청 세요. 파워가 엄청 좋기 때문에 절삭력은 되게 우수한 편이에요. 단점이라고 하면 크기가 큰 편이고 그립감이 좋진 않아요. 그리고 무게도 다른 clipper들에 비해서 많이 무거운 편이고요. 저희 Super Taper 이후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매직클립 clipper입니다. 이 두 가지 clipper 다 매직클립이고 모델명은 왈 5 Star Cordless 매직클립입니다. 이 매직클립은 2017년도에 베스트 clipper로 뽑힐 만큼 성능도 좋고 가볍고 가성비 따지면 진짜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아주 괜찮은 clipper예요. 굳이 단점을 뽑자면 blade 날이 이중으로 돼 있어요. 폭이 조금 좁은 편이에요. 그래서 굵은 모발 아니면 젖은 모발 자를 때 모발이 좀 씹히거나 절삭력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Cordless clipper는 무선이기 때문에 유선에 비해서 활동 범위가 넓습니다. Fade 시에 이렇게 스냅을 많이 줘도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 손이 조금 작으신 분들은 매직클립스가 그립감이 훨씬 좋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직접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무게 차이도 엄청 많이 납니다. 매직클립스가 훨씬 가벼워요. 이 파워는 유선 clipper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일반 clipper들에 비하면 모터 힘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립 왼쪽에 보시면 조절 레버가 있어서 이 레버를 조절하면서 절단 길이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레버를 위로 올리시면 최소 길이가 되고 레버를 내리시면 최대 길이가 됩니다. 레버의 감을 익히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레버가 어느 위치에 왔을 때 어느 정도 잘리는지 이 레버에 익숙해지시면 손의 감각을 통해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길이가. 클리퍼 관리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오픈을 해서 속에 있는 머리카락들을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오일칠도 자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오일은 날 위쪽으로 도포를 해주시면 돼요. 이 옆에 쪽에도 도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블레이드 자체에 오일리한 게 없으면 모터에 무리를 주게 돼서 날이 쉽게 무뎌지고 이 클리퍼의 수명을 단축시킵니다. 그리고 이 껍데기에 대한 문의가 많았는데 기본 매직 클립 클리퍼에다가 껍데기만 갈아 끼운 거예요. 그냥 간지용으로 좋은 것 같아요. 구매는 아마존에서 9,000원 정도 좀 싸게 구매했어요. 아마존에 왈 하우징이라고 검색하시면 이런 케이스들이 많이 나와요. 타코는 blue, TV는 clear, 저는 그린. 저희 하이텐션 바버들은 다 매직 클립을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trimmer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이 trimmer는 마찬가지로 Wahl사의 제품인데 모델명은 스타일링 2 플러스입니다. 이 trimmer의 blade는 안과 겉면이 굉장히 밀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한 피부에는 살이 찢겨 나갈 수가 있어요. 이 blade는 T-blade보다는 뭉툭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디테일한 parting을 따거나 스크래치 작업 시에 조금은 버거운 편입니다. 보통 hairline 딸 때나 스크래치 작업 아니면 skin fade 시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귀 윗부분이라든지 디테일을 요구하는 부위의 overcomb 시에 이 trimmer로 작업을 많이 합니다. 이 스타일링은 on/off 레버가 뒷면에 있어요. 그립을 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빠른 반응이 가능합니다. 다른 trimmer들에 비해서 무게도 굉장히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다음은 shaver machine입니다. 이 shaver 역시 Wahl 제품이고 모델명은 Wahl 5 Star Final Shaver입니다. 그래서 shaver는 면도한 것처럼 밀어버리는 제품이라서 skin fade 할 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는 razor를 사용해서 하는 razor skin fade도 시술을 하고 있지만 두피에 여드름이나 트러블이 많은 분들은 칼을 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 shaver로 들어가면 깔끔하게 데미지 없이 커트가 가능하세요. on/off는 앞쪽에 위치해 있고, 점이라면 이 shaver로 면도한 부분과 fade line을 연결할 때 좀 자연스럽게 만드는 게 초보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엔 razor skin fade로 skin fade의 개념을 좀 완벽히 인지가 되신 후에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clipper guard는 Y clipper를 구매하면 이렇게 세 개가 함께 동봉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numbering이 되어 있습니다. 넘버 1 2분의 1 4.5mm고, number 1 가드가 3mm, 이거는 넘버 2분의 1 1.5mm입니다. 저는 주로 이 세 개씩만 사용을 하고 있고, 외국에서는 고객들이 본인이 원하는 미리수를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본인이 원하는 길이가 명확하기 때문에 해주는 플레이어 입장에서나 고객들 입장에서나 편하겠죠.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수 개념보다는 컬러 개념으로 고객님들께 설명을 해드리는 편이에요. Fade 할 때는 1.5mm 간격으로 graduation을 넣습니다. 넘버 3, 4, 5까지 있는데 거의 쓸 일이 없습니다. Overcomb으로 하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굳이 이런 긴 기장의 가드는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앤디스사의 fade brush예요. 요거 전에는 엄청 좀 넓은 폭의 큰 fade brush 썼었는데, 요게 조금해서 그런지 털기도 편하고 솔도 되게 부드러운 편이라서 피부에 좀 세게 긁어도 큰 데미지가 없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가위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Blunt 가위, thinning 가위, 장가위 이렇게 세 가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 blunt 가위는 5.5인치고 one finger depth 할 때나 지간 작업 시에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있는 회사의 제품은 아니고요. 저가의 blunt 가위입니다. Thinning 가위는 36발 기본 형태의 thinning입니다. Thinning 같은 경우에는 35발에서 36발을 많이 사용하시고, 36발 같은 경우에는 발수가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섬세한 양감이나 질감 작업이 가능하세요. 너무 과도하게 사용하게 되면은 커트 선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 thinning을 치실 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모발의 한 부분이 이렇게 툭 잘리는 게 아니라 모량이 좀 서서히 감소될 수 있도록 쳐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thinning도 저가의 브랜드예요. 마지막으로 장가위입니다. 이거는 제가 토니앤가이에서 처음으로 일을 했을 때 그 당시에 영국에 있는 토니앤가이 creative director가 있었는데, 그분이 항상 유독 이렇게 긴 가위를 쓰는 게 너무 멋있어 보여서 발품을 엄청 띄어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보통 장가위는 6.5에서 7인치 정도 많이 쓰시는데 제 장가위는 무려 8인치입니다. 손잡이는 offset 손잡이로 되어 있어서 그립감이 좋고 이 개폐 속도가 빠른 편이에요.
Singling 시에는 많은 면적을 한 번에 조질 수가 있어서 편한 반면에 엄지손가락을 집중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손에 무리가 좀 가는 편이에요. 거의 4년째 쓰고 있는데 손에 너무 잘 맞아서 blunt를 거의 안 쓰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브랜드 없는 저가의 가위를 쓰고 있는데, 요새는 적당한 가격의 가위도 질이 많이 향상이 됐기 때문에 날이 쉽게 무너지진 않아요. 본인의 선택입니다. 다음은 razor입니다. 일자 면도기라고 하는데, 하나는 파커 브랜드고 하나는 피더 브랜드예요. 저는 이 두 가지를 상황에 따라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차이는 blade와 교체 방법입니다. 이 파커의 경우에는 two piece의 blade가 들어가요. 이 blade를 반으로 쪼개줍니다. 이런 식으로 교체를 하시면 되세요. 또 교체 방법이 조금은 번거로운 편이고, blade 자체가 굉장히 예리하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한 스크래치 작업이라든지 line-up을 하실 때 유용합니다. 이 feeder razor는 이 교체형 직면도날이 사용됩니다. 이런 식으로 긴 날 하나를 교체를 하실 수가 있어요. 교체 방식은 파커에 비해서 굉장히 간단한 편이고, 이 blade 날 자체는 이 two-piece blade에 비해서 비교적 두껍습니다. 두껍다는 건 그만큼 예리한 건 좀 떨어진다는 거겠죠. 하지만 그만큼 안전하고 면적이 넓다 보니까 razor skin fade 할 때 조금 더 편하게 빠르게 시술이 가능하세요. 둘 다 일회용 면도날을 사용하고, 면도날은 반드시 1인 1개로 중복 사용은 절대 안됩니다. 빗은 간단히 소개를 할게요. Clipper bit, cut bit, 다양하게 쓸 수 있는 styling bit, dry bit으로 구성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clipper bit은 왈 브랜드의 clipper bit이에요. 장점은 overcomb 할 때 clipper 날에 좀 damage가 많이 가도 빗살이 부러지지 않을 정도로 튼튼합니다. 이건 앤디스 clipper comb인데 왈 clipper comb에 비해서 면적이 넓어요. 빗살이 튼튼하진 않아요. 이거 몇 개 부러졌었어요. 제가 쓰고 있는 이 cut bit은 개당 한 1,000원 정도로 굉장히 보편화되어 있고 저렴한 cut bit이에요. 근데 이게 싼 게 비지떡이라고 빗살이 엄청 약합니다. 보시면은 지금 또 부러져 있죠. 그래서 가격은 저렴하지만 그만큼 약해요. 그래서 cut bit을 주문을 했었는데 마침 오늘 도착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뽀꼬뽀꼬.com.
이 커트빗은 제가 예전에 썼던 빗인데 다시 한번 재구매를 했어요. 토니앤가이 제품이고 소재가 카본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튼튼합니다. 잘 만들어진 빗이라고 생각돼요. 보시면 빗 끝부분이 조금 더 예리하기 때문에 parting이나 섹션 나눌 때 굉장히 좋습니다. 스타일링 빗으로는 이런 여러가지 형태의 빗살로 다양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afro comb이라고 하는데, 보시다시피 빗살이 길다 보니까 부풀려진 머리에 꽂아서 두피를 긁기 쉬우라고 이렇게 꽂고 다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afro comb의 특징은 빗살이 이렇게 길게 쭉 뻗어 있기 때문에 폼파도르라든지 볼륨이 있는 스타일을 빗질을 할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드라이빗입니다. 주로 사용하고 있는 드라이빗은 모델명은 덴맨 브러쉬 D200입니다. 이 브러쉬의 장점은 이렇게 터널식으로 환기가 되는 구멍이 있어서 드라이 할 때 열 전달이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볼륨을 살리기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덴맨 브랜드인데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폭이 좀 좁고 빗살이 조금 딱딱해요. 그래서 두피에 세게 닿으면 조금 데미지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이 두 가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드라이어는 제가 전에 쓰던 게 좀 비싸게 주고 샀었는데 찬바람이 안 나와서 바꿨어요. 드라이어는 뭐 사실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예쁜 거 쓰세요. 네, 오늘은 이제 제가 쓰고 있는 장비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더 자세하게 궁금하신 것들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문의를 주시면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일 많이 쓰는 건 이거, 머리카락 터는 것.